이제 결석을 잡고 싶으면은 제가 어, 열어주세요 하면은 옆에서 열어주고, 닫아주세요 하면 닫아주고 해야 되거든요. 제 몸이 아니잖아요. 제 몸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뜻대로 안 될 때가 있어요. 이젠 제가 이거를 그 콘솔에서 직접 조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직접 열고 닫고 할 수도 있고, 또 이거를 넣고 빼고 하는 그 위치 조정도 제가 직접 할 수가 있고. 근데 이제 어, 의사가 편해지면은 뭐 뭐냐, 뭐 환자한테 뭐가 좋냐. 근데 뭐 그래서 이제 그럼 다들 어, 그렇구나. 근데 뭐가 달라? 뭐 손으로 하나, 요걸 하나 뭐가 좀 다르냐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조금 기구를 좀 직접 보면서 아, 원래는 수술 이렇게 했구나 라고 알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원래 쓰던 기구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저희가 이제 이건 뭐 버리는 거 그냥 가져온 건데, 이제 원래는 이제 이 내시경이 이렇게 쭉 요관이랑 신장까지 올라가서 이제 여기에서 이 오른손으로 작동하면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서 이제 결석을 찾아 들어가는 건데요. 보면은 이거는 움직일 수 있는 방향이 그러니까 위, 아래밖에 없어요. 근데 우리 몸에 있는 구조가 딱 그 일직선 평행하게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오른쪽에 있기도 하고 왼쪽에 있기도 하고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뭐 이렇게도 보고 이렇게도 보고 하는 건데, 그냥 이렇게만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어, 결석이 이제 그래서 편한 위치에 있기도 하지만 조금 어, 닿기가 어려운 위치에 있기도 해요. 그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돌려서 하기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하기도 해야 되고. 근데 이런 와중에 이런 자세로 사실 이게 흔들리면 안 되거든요. 이게 왜냐면 그, 그 안에 공간이 되게 좁아요. 조금만 움직이면은 굉장히 많이 움직일 수 있거든요. 그러면 또 이제 다른 조직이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이걸 이렇게 불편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이제 여기 있는 걸 여기를 통해서 기구들이 들어가서 뭐 레이저도 들어가고 이런 바스켓도 들어가고 해야 되는데, 그래서 결석이 뭐 작고 간단할 때요, 잠깐 이러고 있으면 돼요. 근데 이제 결석이 크다, 그 자리에 오래 있어야 된다. 어, 그러면 이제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뭐 사람인데 몸에 피로가 가겠죠. 그러다 보면은 이제 또 수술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, 길어지다 보면 집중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. 이제 일단 그런 면에 있어서 사실은 어, 손으로 한, 이제 몸으로 하면은 아무래도 좀 제한점들이 있어요. 제한점들이 있고, 그 요거는 이제 가져온 게 그 스톤 바스켓이라 그래서 이걸 이렇게 열고 닫고 하는 게 있는데요. 이걸 보면은 이 끝에 열고 닫는 거는 여기에서 조정을 합니다. 여기에서 열고 닫고 하는데, 뭐 제 손은 여기에 묶여 있는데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할 수는 없겠죠. 그래서 보통은 이제 그래서 이건 수술은 혼자 할 수가 없고요. 보시면 이제 이렇게 끝에 얘가 이제 그 요관 내시경 끝에 기고 나와 있으면은 이제 제가 어떻게, 제가 이제 한 손을 잡고 또 여기도 이제 그 시스를 이제 고정하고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결석을 잡고 싶으면은 제가 어, 열어주세요 하면은 옆에서 열어주고, 닫아주세요 하면 닫아주고 해야 되거든요.
제 몸이 아니잖아요. 제 몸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뜻대로 안 될 때가 있어요. 근데 물론 이것도 이제 합을 오래 맞춘 보조랑 하다 보면은 워낙 잘해요. 워낙 잘하고 저랑 하는 분들이 워낙 잘하지만, 근데 이게 항상 잘하는 사람이 같이 할 수는 없어요. 왜냐면 불가피하게 사람이 바뀌기도 하고 하는데, 또 처음부터 교육시키고 하려고 하면은 이제 그 사이에는 수술이 아무래도 좀 지장이 있죠. 근데 그 모든 수술들이 다 그래요. 그래서 그 예전에 그 복강경 로봇술이 들어올 때도 그 큰 장점 중 하나가 그거였어요. 보조의 영향을 덜 받는다. 이제 원래는 그래서 이렇게 하던 거를 이제 이, 이거를 작동하는 것 자체도 로봇에서 하다 보니까 이제 원래는 제가 이렇게 몸을 틀어야 되던 거를 저는 그 콘솔에 앉아서 편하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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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-, 조정을 하면은 어, 이건 약간 신체의 제약을 이제 받지 않는 거예요. 옛날에 제가 틀고 싶어도 이 이상 못 틀거든요. 그럼 또 이제 이렇게 손을 이렇게 돌릴 수는 있겠죠. 그럼 또 요 조-, 요 조작이 좀 이상해지고. 근데 그거를 이제 기계에서 해주니까 그런 거에 구애받지 않고 그냥 휙휙 돌리면서 어, 원하는 위치로 자유롭게 접근할 수가 있는 거고. 자, 또 한 가지는 이제 원래는 이제 이 기구를 열고 닫고 할 때 원래는 이제 보조에게 얘기해서 이제 마음이 잘 통하면은 너무 잘 되지만 또 그렇지 않을 때는 돌을 잡아야 되는데 놓치기도 하고 그랬던 거를 이젠 제가 이거를 그 콘솔에서 직접 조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직접 열고 닫고 할 수도 있고, 또 이거를 넣고 빼고 하는 그 위치 조정도 제가 직접 할 수가 있고. 그래서 이제 그러는 게 이제 훨씬 더 이제 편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어, 의사가 편해지면은 뭐 뭐냐, 뭐 환자한테 뭐가 좋냐. 근데 의사가 편하게 할 수 있으면은 훨씬 더 수술을 정밀하게 할 수 있고, 정밀하게 하면은 훨씬 더 안전하게 할 수 있고, 그래서 결국은 그게 또 수술의 어떤 좋은 결과로 이어지거든요. 뭐 일단은 그렇게 좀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자세를 계속 고정한 채로 네. 또 옆에서 도와주고, 이것도 그냥 열었다 닫았다 하는 것도 아니고 들어가서 조금 더 진입을 했다가 또 나왔다가 그게 말로 서로 대화가 되면서 움직여줘야 되는데 진짜 궁합이 잘 맞아야 됩니다.
네.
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안정적으로 딱 잡아주니까 콘솔에 조정을 딱 해주기만 하면 되니까 진짜 안정적으로 수술을 해서 되게 장점이 클 것 같아요. 이 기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간단하지 않았나? <laughs> 네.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또 특이한 또 와, 이런 기능이 하고 또 저는 좀 놀랐었거든요.
어, 그렇죠.
그래서 이 에이아이 기능이 진짜 있습니다. 그래서 에이아이 기능 어떤 게 있을까요, 원장님?
사실 이런 그 요관경 수술 로봇이 해외에도 이미 나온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아직까지 상업적으로 이제 완전히 성, 이제 도입이 돼서 임상까지 들어간 경우도 없었는데, 이제 그전 기구들이랑 또 차별점이 뭐냐, 이제 우리나라 정말 기술이 대단한데 이제 여기에 에이아이 기능을 붙인 건데, 일 번으로는 얘가 이제 제가 움직이는 거를 어느 정도 자동으로 좀 이제 재생을 해준다랄까요? 그 그렇죠.
그러니까 메모리가 된 거죠.
메모리가 되는 거죠. 저희가 이제 결석을 넣고 빼고 할 때 원래는 이제 이 바스켓으로 결석을 잡았다가 도관에서 쭉 빼줘야 돼요. 몸 바깥으로 뺐다가 또 들어가서 또 뺐다가 이제 이런 과정을 반복을 해야 되는데, 이게 어느 정도까지는 이제 제가 이제 한번 움직였던 거를 얘가 그대로 기억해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, 이 위치에 결석이 있다라고 이제 저장을 해 놓으면은 제가 일단 뺄 때는 빼더라도 다시 들어갈 때는 딱 버튼 하나 누르면은 얘가 그 위치까지 쑥 혼자 올라가요. 그래서 어, 비유하자면은 그런 것 같아요. 요즘 차 정말 좋아졌거든요. 근데 차가 무슨 뭐 막 완전 자율주행이 아니라, 아니라고 하더라도 요즘은 그 오토 크루즈라 그러나요? 고속도로 탈 때 원래 같으면 항상 앞을 신경을 쓰고 앞차가 가면서 가고 가다서 반복을 했어야 되는데, 그 기능이 들어오고 나서는 사실 고속도로 주행이 굉장히 편해졌거든요. 그냥 가만히 눌러놓고, 물론 아예 신경을 안 쓰면 안 되지만 뭐 그냥 조금만 봐주면은 얘가 혼자 가다서 반복하잖아요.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편해진 거거든요. 그건 이제 겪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거의 그런 느낌이에요. 또 한 가지는 이제 제가 아까 이제 원래 결석 수술이 어려운 것 중 하나가 이제 숨 쉬는 거에 따라서 돌이 왔다 갔다 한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이제 그 숨 쉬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뭐 기구를 레이저를 쏘고 깨고 이랬었는데, 이건 정말 획기적인 것 같아요. 이제 그전에는 사람 몸으로 할 수 없었던 건데 숨 쉬는 거에 맞춰서 얘가 알아서 미세하게 왔다 갔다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원래는 이 돌이 이 끝에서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하는 거를 얘가 이제 타이밍에 맞춰서 이 기구가 같이 움직이는 거죠. 같이 움직이니까 이 콘솔에 앉아서 볼 때는 돌이 원래는 움직이던 돌이 안 움직이지처럼 보이는 거예요. 이제 그러면 당연히 왔다 갔다 하던 거를 움직이는 거를 맞추는 거랑 가만히 있는 거를 맞추는 거랑 당연히 다르겠죠. 그래서 이제 그것도 굉장히 획기적인 기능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돌을 뺄 때 그 access sheath라고 이제 그 도관인데 굉장히 얇거든요. 이제 거기를 통해서 돌 조각들을 빼줘야 되는데 뭐 조그만 것들이 그냥 쉽게 쉽게 빼는데 이제 큰 것들은 어 이제 깨줘야 되죠. 깨줘야 되는데 물론 아주 작게 깨서 빼면 제일 좋겠지만 작게 깨면 깰수록 빼야 되는 것들이 많아져요, 개수가. 근데 이제 돌이 커지다 보면은 이렇게 조금 깨는 게 막 두 배, 네 배가 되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걸 줄이기 위해서 아무래도 조금 큰 조각들일 때 빼는 게 더 좋긴 하겠죠. 근데 문제는 이제 그 이걸 이제 원래 눈짐작으로 해요. 아, 이 정도면 빠지겠지 했는데 경험이 쌓이면 잘 맞으면 좋은데 또 꼭 그게 잘 맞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아, 너무 컸네 하면은 빼려고 그랬다가 아이고 이거 안 되네. 그럼 다시 놓고 또 깨고 또 빼고 해야 되네. 이제 그런 게 또 굉장히 어떤 수술 시간도 늘리고 어떤 부담을 주고 그 어떤 피로를 늘리고 하는 게 이제 그런 게 있었는데, 이 화면에서 이제 그 원래 눈짐작으로 하던 거를 얘가 자동으로 인식을 해주는 거예요. 어, 이 정도면 나올 수 있어요. 어, 이 정도는 안 나와요. 이게 자동으로 인식이 되니까 괜히 잡았다가 시도하거나 그러기 전에 이제 미리 알 수 있는 거죠. 어, 이거 이 정도 안 되는구나. 괜히 또 기구 넣고 바꾸지 말고 그냥 미리 깨고서 그 다음에 빼니까 이제 그런 시간도 줄어들게 되고, 정말 이제 그 어떤 정말 현대 기술의 발전이 정말 대단하다라고 느끼고 느꼈었습니다. 네.
근데 사이즈 같은 것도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눈짐작으로 하려고 빼려고 딱 하는데 안 빠지면 다시 또 깨야 되고, 또 너무 작게 놓으면은 두 번 세 번 또 빼는데 또 고생하니까, 이게 긴 터널을 저희가 들어갔다가 다시 터널 뒤로 그냥 거꾸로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터널이 좁아서 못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돌을 잡았을 때 이 터널 안으로 충분히 들어올 수 있다를 얘가 판단을 해주니까 우리는 그냥 빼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. 그리고 실제로 되게 섬세하게 움직여서 와, 이거 진짜 잘만 익히고 사용하면은 충분히 금방 환자분도 저희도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
원래는 이제 학회에서 뭐 잠깐 만져보는 정도였다가 이제 이번에 도입을 하면서 이제 직접 연습하고 시연을 이제 회사를, 회사의 그 자리를 마련해서 할 수가 있었는데, 이제 잠깐 만질 때도 이제 원래 수술하는 거 좀 다르긴 하거든요, 느낌이. 그래서 약간 어, 생소하다 느낌이었는데 이제 쓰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금방 적응을 하는 것도 있었고, 아, 또 한 가지 이제 원래는 생각을 못 했는데 또 이제 실제로 수술을 이제, 이제 연습 장비를 해보니까 어, 느꼈던 게 어, 기구들이 훨씬 더 섬세하게 움직일 수 있더라고요. 이게 왜냐면은 정말 그 몸 안에서 결석 깨는 게 한 몇 미리 차이거든요. 뭐 한 일, 이 밀리미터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건데, 물론 이제 손이 섬세하게 움직일 수는 있지만, 근데 이제 그거를 더 정교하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움직임도 더 정교해지고, 뭐 레이저 조금 넣고 빼고 하는 것도 훨씬 더 정밀하게 할 수 있고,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 이제 원래도 그냥 막연히 좋겠다 생각했는데 이제 직접 해보니까 아, 이거 진짜 괜찮겠구나라는 좀 확신이 드는 것 같았습니다.